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와 같은 시 공간의 제약을 받는 존재가 되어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인간이 되기를 자처하셨습니다. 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저 위에서 말씀만으로도 하실 수 있는 분이셨지만 그분의 방법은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온전히 드러내시기 위하여, 또한 죄는 반드시 생명으로 그 죄값을 치러야 한다는 하나님 본인의 그 정의를 만족시키기 위하여서 이 땅에 친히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구유에 태어나심으로써 그분이 얼마나 섬기고 낮은 자들을 위하여 오셨는지를 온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인간으로 태어나시고 본격적으로 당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수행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실 그 사이에 무려 10,950일이 경과됩니다. 오늘 본문 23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활동을 시작하실 때에 그는 30살쯤이었다. 정확히 30살인지는 알 수가 없고 30살 즈음이셨다. 하지만 우리는 이해하기 쉽게 30살로 30년으로 생각을 해서 계산을 해봤더니 일수로 치니까 10,950일입니다. 여러분 책을 읽으실 때에 행간을 읽을 줄 알아야 된다, 이런 말씀 들어보셨죠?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기록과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그 기록 사이의 간격은 성경책으로 봤을 때 한두 장입니다. 한두 장 펄럭하면 예수님이 탄생하셨다가 곧 세례 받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실제로 예수님 탄생과 공생애 시작 그 사이에 흘러간 시간은 무려 30년이라는 거예요.
오늘은 그 행간을 좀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이 30년의 행적은 거의 기록이 없습니다. 8살, 아니 태어나신 지 8일 후에 모든 유대인 남자들이 그러하듯이 할례를 받으셨다. 그리고 12살쯤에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갔다가 일행과 헤어지시고 성전에서 많은 바리새인들, 제사장들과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 뭐 이 정도? 예수님의 30년의 세월에 관한 기록치고는 너무 거의 뭐 없는 것과 다를 바 없죠. 그리고서는 예수님의 그 생을 퉁쳐서 뭐라고 기록하냐면 그는 지혜와 키가 자라갔고 하나님과 사람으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으셨다. 이게 전부입니다. <laughs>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 30년 동안 예수님은 뭘 하셨을까? 왜 그 30년에 대한 기록은 없을까? 물론 그 시기에 대한 기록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만 우리 사도의 신앙을 고백하는 정통 기독교 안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문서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참고로 하고 추측으로 하기에, 참고하기에 도움, 참고 자료 정도로 삼을 수 있을 뿐이지 우리가 그 기록들을 다 사실로 믿을 수는 없는 그런 기록들 뿐이 없습니다. 왜 예수님의 이 30여 년의 세월은 기록이 없으며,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인데, 그럼 이 예수님의 알려지지 않는 30년이 오늘날 우리와는 무슨 상관이 있을까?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일까? 오늘은 좀 그것을 보고자 합니다. 아니, 오늘과 다음 주에 걸쳐서 보고자 합니다. 첫째는요, 우리의 신앙 여정을 보면 대나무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대나무는 중간중간에 굵은 마디가 있고 그 마디는 이렇게 막혀 있죠. 그리고 그 마디와 마디 사이는 그냥 뻥 뚫린 하나의 관 형태입니다. 그 형태로 높게 올라가요. 우리 신앙 여정에 좀 굵직굵직한, 내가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하고 또 하나님이 내게 어떤 놀라운 기도의 응답을 주시는 이런 굵직굵직한 마디와 같은 시기들이 신앙생활 안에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매일 그런 일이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대나무의 그 마디와 마디 사이에 텅 빈 긴 공간이 있듯이 우리의 신앙 여정도 굵직굵직한 하나님의 역사, 기억에 남을 만한, 신앙 고백할 만한 그런 사건들 사이에는 별로 특별하지 않은 긴 시간이 있어요.
우리 신앙 여정에는 마디와 마디 사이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 사이에 상당히 긴 보통의 평범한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생활을 구성하는 여러 요소 중에 간과하기 쉬운 게 바로 이 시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우리가 말씀에 대해서 많이 강조하잖아요. 기도하라고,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된다고 우리가 많이 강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모이는 것에 힘써야 된다. 이것 또한 우리가 많이 들은 이야기지 않습니까? 섬기고 봉사하는 것, 이웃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도 우리가 많이 듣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모두 우리 신앙생활을 구성하는 요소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시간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 시간이란 요소를 우리가 간과하면 쉽게 낙심하거나 낭망하거나 하나님을 오해하는 일이 생기기 쉬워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다. 사명을 받았다. 내가 헌신했다. 하나님이 내게 어떤 인생의 뚜렷한 목표를 주셨다. 꼭 신앙이 아니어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새로운 어떤 진로에 전환을 하거나 뭔가에 도전하는 목표를 우리가 세웠을 때에 그 사건, 그 일이 이루어지기까지는 부단한 시간이라는 요소가 우리에게는 있다는 거예요. 그걸 통과하지 않으면 이 텅 빈 마디가 이 빈 공간이 없이는 그 다음 마디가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아요. 예수님의 30년이 바로 그런 시간이었던 겁니다. 성경에는 이와 같은 시간을 견뎌낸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하는 아브라함도 갈 곳을 알지 못한 채 그저 하나님이 가라 하시니까 여정을 출발하죠. 그때 받은 약속이 뭡니까? 가나안 땅에 대한 약속과 내가 너희 자손을 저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해주겠다. 이 두 약속을 받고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자손은 둘째치고 아들 하나 없어가지고 많은 고생을 하죠. 그래서 여러 우여곡절 끝에 약속된 그 아들을 받기까지 아브라함이 보낸 시간은 25년입니다. 25년. 우리는 성경 몇 장만 넘기면 그 25년이 훅 지나가지만 아브라함은 고스란히 그 25년을 견뎌낸 거예요.
다윗 왕은 어떻습니까? 그는 일찌감치 사울이라는 사람이 왕의 자리에 있을 때에 그가 하나님의 눈밖에 나는 바람에 하나님이 다윗을 새로 왕으로 기름 부어 주십니다. 이제 차기 왕은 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왕이 됐습니까? 아니요. 성경학자마다 조금씩 다릅니다만 얼추 계산했을 때, 성경의 여러 사건들을 계산했을 때 10년에서 12년 정도 다윗은 사울의 위협을 피해서 도망다니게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약속하셨거든요. 다음 왕은 너다. 내가 이제 사울을 떠났고 너와 함께하겠다. 그러면 뭐가 변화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뭐가 달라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사울이 회심해서 자기한테 왕을 넘기던가, 아니면 사울이 급사를 하든가, 적이 쳐들어와서 전투를 벌이다 사울이 전사하든가, 뭔가 이런 사건이 착착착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그런 일들이 착착착 일어나서 왕이 딱 돼야 될 것처럼 우리는 생각한단 말이죠. 그런데 무려 10년에서 12년을 다윗은 왕은커녕 도망자의 신세가 돼서 이웃 나라에 빌붙어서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미친 척하기도 하고 거짓말을 해야 되는 상황에도 몰리고 그렇게 목숨을 연명하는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10년에서 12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기까지 하나님 말씀하셨던 시간도 무려 70년입니다. 우리가 일제강점기 아래 있었던 시간이 35년인가요? 1910년부터 45년까지 36년? 그 정도 시간에도 거의 두 배의 시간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내게 되는데 그 짧은 시간에도 우리가 많은 변화를 겪었지 않습니까? 예. 사회 곳곳에 일본말이 들어가지 않는 데가 없죠. 공사장에 가면은 일본말을 <laughs> 잘해야 말귀를 알아들을 수가 있어요. 무려 70년이라는 세월을 보낸 뒤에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어져요. 출애굽 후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기에도 무려 40년의 시간이 걸렸고, 들어가서 끝난 게 아니죠. 그곳에 있는 이방 족속들을 전투해서 몰아내고 그 땅을 완전히 차지하기까지도, 즉 정복전쟁을 하는 데만도 16년의 시간이 더 흐릅니다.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에서 시간이란 요소를 빼고는 사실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너무나 많아요.
마치 우리 인간의 몸이 다양한 요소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여러 가지 무기질, 비타민, 기타 등등으로 그리고 아주 복잡하게 아주 세밀하게 구성되어 있지만 우리 인간의 몸의 약 70%는 물이듯이 그저 평범한 물이에요. 되게 복잡한 것 같고 세밀한 것 같고 되게 다양한 게 있는 것 같지만 무려 70%는 우리 인간 몸이 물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이 여러 가지 사건이 있고 하나님의 여러 가지 돌보심과 역사와 인도가 있지만 굉장히 다채로운 우리는 삶을 살게 되지만 그 가운데 상당수는 그냥 평범한 하루하루예요. 왜 예수님의 30년이 공생애 이전의 기간이 기록이 없었을까? 저도 굉장히 궁금한데 제가 얻은 결론은 그겁니다. 별로 기록할 거리가 없었다. 왜? 예수님이 평범하게 사셨으니까. 평범하게 사셨으니까. 둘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겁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역사들 사이에는 긴 시간이라는 요소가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 시간 자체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지극히 평범하고 별로 의미 없어 보이고 특별할 것 없는, 아니 어떤 때에는 고통스럽기까지 한 그런 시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었습니까? 그가 태어났을 때 태어나고 보니 그의 부모는 나사렛이라는 촌동네 사람이었습니다. 오죽하면 나다나엘을 데리고 야, 우리 예수님한테 가보자 라고 빌립이 말했을 때에 야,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난다고. 저기 어디 시골, 우리로 치자면 시골 깡촌의 이름을 우리가 댈 때에 야, 그 시골 촌구석에서 무슨 인물이 난다고 그러냐, 이런 의미지 않겠어요? 나사렛이 전혀 주목받지 못하던 그런 동네였다는 겁니다. 그의 부모님은, 아버지는 목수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대부분 부모의 직업을 그냥 물려받아서 사는 사회였어요. 그래서 당연히 예수님도 성인이 되었을 때에 자연스럽게 아버지의 일을 도왔을 것이라고 성서학자들은 생각합니다. 또한 그의 가정의 형편은 누가복음 2장 24절에 보면 예수님이 할례 받기 위해 제사를 드리러 갈 때에 바친 제물이 비둘기 한 쌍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건 그 당시 율법에서 정해준 바쳐야 될 그 제물 중에 가장 낮은 단계예요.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 바치는 제물이에요. 예수님의 부모님이 바친 제물이 비둘기 한 쌍이라는 것은 꼭 그 가정 형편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 집에, 목수인 집에, 가정 형편도 별로 좋지 않은 집에, 게다가 예수님은 태어날 때부터 사생아라고 하는 오해를 받고 태어나셨죠. 그래서 성경에도 마리아의 아들 예수이지 않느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요셉의 아들이지 이렇게 기록되지 않고.
이미 결혼 전에 같은 신혼 첫날 밤을 보내기 전에 예수님이 잉태됐다는 소문들이 퍼진 거예요. 집안은 가난하죠. 아버지는 목수이죠. 사생아라는 오해 속에서 편견 속에서 무려 4명의 형제 동생들과 거기에 인원수를 정확히 알 수 없는 여자 누이들이 포함된 이런 아주 복작복작한 집안에서 나사렛이라는 촌동네에서 예수님은 무려 30년을 그냥 사신 거예요. 무슨 대단한 일을 하시면서 막 기적을 일으키시면서? 아니요. 그냥 평범하게 아버지를 도우면서 어머니를 섬기면서 그렇게 사셨어요. 예수님에 대해 기록된 이 성경 구절의 이 30년이라는 이 행간, 오늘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는 그분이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다라는 사실에 더하여서 그 상황에서 구유에 태어나시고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신 그 상황에서 무려 30년을 우리와 똑같은 소년기, 청소년기, 청년기를 보내시고 노총각으로 나이를 드시면서, 그때 30세 될 때까지 결혼 안 한 건 엄청난 노총각이거든요. 보통 20세 이전에 다 결혼을 했기 때문에 사생아라는 편견 속에서 그렇게 예수님은 별로 특별할 것 없는 그냥 30년을 사셨어요. 왜 그렇게 특별할 것 없는 삶이었다고 제가 말하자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보통의 영웅 호거들은 어릴 때부터 얼마나 대단한 일을 했는지, 그래서 그가 얼마나 날 때부터 특별한 인간인지를 기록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에 대해서는 그런 기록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오직 그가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나셨다는 것 외에는 그의 젊어서의 어려서의 삶이 뭐 그렇게 영웅적이거나 특별할 것이 특별함에 대해서 전혀 기록하고 있지 않다는 사실이에요. 이 사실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오느냐. 우리도 모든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 그 누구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평범하고 특별할 것 없고 때로는 주위 사람들의 차별이나 어떤 편견 속에서 그저 묵묵히 하루하루를 살아내야 할 그런 때가 있다는 겁니다. 있다는 거예요.
내세울 것 하나 없는 그런 시기, 내가 도대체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 그 의미를 알 수 없는, 남들 보여주기에 창피하고 미래를 알 수 없어서 불안하고 하루하루 전혀 아무 발전도 없는 것 같고 빨리 벗어나고만 싶은 그런 시기, 그런 시기가 누구에게나 있다는 겁니다. 왜요? 예수님께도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도 본격적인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사역을 시작하시기 이전에 그런 무명에 전혀 드러나지 않는, 오히려 편견 속에서 가난 속에서 힘들게 사셔야 될 그 시기가 예수님께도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의 신앙은 어떤 대단한 기도 응답이나 놀라운 하나님의 일을 할 그때, 아까 말씀드리더라면 그 대나무의 마디에 해당하는 그 시기에서 그 사람의 신앙이 드러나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의 진짜 신앙은 그 마디와 마디 사이를 이어주는 별 볼 일 없고 특별할 것 없는 평범한 하루하루를 어떻게 사느냐. 그게 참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놀라운 일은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기도 응답이 나에게 달린 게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그래서 저는 반대합니다. 성경에서 어떤 기도 응답받는 놀라운 원리들을 몇 가지 뽑아가지고 이런 식으로만 기도하면, 요 원리에 따라서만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이건 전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이건 하나님을 응답받는 기도의 원리 안에 하나님을 가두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거기에 갇히셔야 됩니까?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신데 기도 응답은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의 근거에서 그분이 우리에게 주고 싶으실 때 주는 거예요. 놀라운 열매는 우리의 수고에 우리가 물을 씨앗을 심고 물을 주지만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수고가 그 씨앗을 자라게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수고에 더하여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자라고 열매 맺는 것이죠. 때문에 그 신앙생활의 마디에 해당하는 부분은 결코 우리가 자랑할 게 못 됩니다. 그저 우리는 감사해야 할 따름이에요. 하나님 내게 이런 은혜를 주시다니, 이런 기적 같은 기도 응답을 주시다니 감사하고 찬양할 따름이에요. 그럼 그 사람의 신앙은 어디에서 드러나느냐? 무엇이 그 사람의 신앙의 본 모습을 보여주느냐? 그 마디와 마디 사이의 시간. 예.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는지 안 들으시는지 알 수 없는 그 시간.
왜 나를 이렇게 낮추시는지 이해할 수 없는, 나는 하나님의 아들인데 사람들을 구원하러 왔는데 왜 30년이나 나를 이 나사렛의 안에 가둬두시는 겁니까? 싶은 그 시기에 그 사람의 참 신앙이 드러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은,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에게 있었던 이 무명의 30년, 무명일 뿐 아니라 오히려 제 가정의 형편과 주변 사람들의 편견과 나이, 남성이라고 하는 그 육체의 안에 갇혀서 보내야 했던 지극히 제한되었던 그 30년이 하나님의 아들에게도 있었다면 오늘 나에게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인도하심, 그 열매 맺는 그 타이밍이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내가 겪고 있는 그 시간도 예수님의 30년일 수 있겠구나. 이 30년 뒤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역사들이 있겠구나. 이러한 믿음으로 이 성탄절을 저와 여러분이 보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이 30년을 어떻게 잘 견디며 보내느냐? 무조건 이를 악물고 참자 참자 이런다고 30년을 버틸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예. 어떻게 특별할 것 없고 너무 지루하기만 하고 마음 같아서 빨리 벗어나고 싶은 이 시기를 어떻게 잘 보내느냐? 이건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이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한 가지 사실만을 기억하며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닮아서 닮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 있었던 이 무명의 30년처럼 하나님도 나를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용하시기 이전에 낮추시고 가두시고 내 한 몸 어떻게 지탱하기조차 힘든 그 시기를 나에게도 허락하실 수 있다. 그 시기는 하나님 나를 버리신 시기가 아니고 하나님의 때까지 나를 만들어가고 계신 시기이다. 내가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나의 참 믿음이 드러난다. 이 사실을 마음에 새기시고 우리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